자, 반갑습니다. 현재 시각 6월 28일 11시 54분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금일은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봤습니다. 모듈러 잘 봤죠. 애들 관종도 괜찮았고 재료 잘 뽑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원전주들도 봤습니다. 원전주들이 가격이 좀 저렴해진 측면에서 슈팅이 나올 만하죠. 관련주들 계속해서 지켜볼 만합니다. 그리고 이제 메타 이슈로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애플이 비전 프로였나요? 그거를 만들고 이제 애플이 뭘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삼성전자나 메타가 거의 여기 이 VR에서는 선두주자죠. 가격도 괜찮고 보급형도 잘 나와 있고, 이런 다른 회사들이 움직임이 중요하다. 이 판을 크게 벌릴 만한 그러한 게 중요하다 보고 있고, 그래서 다른 회사, 특히 뭐 삼성이나 메타는 뭐 하고 있으니까 삼성이나 다른 업체들이 뛰어들어서 판을 키워주면은 이제 그러한 재료들이 좀 요긴하게 쓰일 것이다. 그래서 코세스 뭐 이런 것들도 괜찮았죠. 신화콘텍 좋았었고 괜찮은 재료였던 것 같습니다. 원전 빼고는 모듈러랑 VR 잘 뽑은 것 같고, 역시 안 좋죠. 안 좋게 보이니까 계속 안 좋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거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어요. 그래서 영상을 계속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잘 대처가 됐을 거고, 아닌 분들은 이제 뭔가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하겠죠. 이렇게 일정까지. 자, 1% <clears throat> 프리미엄 컨텐츠 현재 50% 할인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관종 볼까요? 자, 금일 관종은 이렇게 뽑았습니다. 종목수가 좀 작죠? 그럴 만한 게 장이 연속적으로 안 좋을 거라 보기 때문에 수가 작아지는 거죠. 자, 주도주급에서는 유일하게 상을 간 KG모빌리언스, 그리고 HB솔루션, 알루코, 미래컴퍼니 이렇게 뽑았고요. 급등주에서는 시간에 돈 들어온 상보, 코세스, 큐라티스, 코닉 오토메이션, 노바텍, BCNC, 파나진, 그리고 엑스페릭스까지 해서 관련주들 정리를 해봤습니다. 매매를 하실 때 과거의 일봉, 분봉 움직임 보면서 매매 시나리오 잘 세워서 종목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보통은 바로 내일 가는 경우도 있고요. 1주나 2주 정도 텀을 두고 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. 자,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내일장 화이팅입니다. 장이 안 좋아질 걸로 보이는데 미국장이 선방했으면 좋겠네요. 끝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주변에 홍보 부탁드립니다.